같이 기도하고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단잠을 깨우시고 이만큼 모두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작은 믿음이라도 믿음을 주시고 교회를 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곳에 모여 예배의 단을 쌓고 말씀 앞에 앉게 하여 주시니 할렐루야 감사를 드립니다. 사모함으로 여기에 나온 모두들을 받으시고 또 가정에서나마 몸이 연약하거나 또 먼 곳에 떨어져 있거나 주님 나오지 못하는 이들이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하는 자들이 있으면 저들에게도 하나님 같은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저희들이 말씀 앞에 이제 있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심으로 부족하고 무익한 종이 감히 주의 말씀을 몇 마디 해석하며 증거하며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교회의 유익을 위하고 주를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의 유익을 위하여 말씀을 주셔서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 마귀의 시험을 받으심. 마귀의 시험을 받으심. 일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줄이신지라. 줄이신지라. 예수님과 성령님은 본, 신적 본질에 있어서 하나이시지만 예수께서는 성령의 충만을 입으신 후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고 전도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신 후에 일하셨다면 오늘날 성도들과 전도자들에게 성령의 충만이 얼마나 더 필요할 것인지 자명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전반과 봉사생활, 특히 전도사역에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마귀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비난하는 자이며 세상의 모든 죄악의 원인자요 후원자입니다. 그는 이 세상 신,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에베소 이 장 이 절, 그렇게 불리며 이 세상의 거짓된 종교들, 헛된 철학들과 사상들, 음란하고 죄악된 유행들과 풍조들 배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추지 못하게 하는 자이며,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치 않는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영입니다. 에베소 이 장 이 절 말씀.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해 친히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고 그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마귀의 시험에 넘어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범죄했었습니다. 만일 예수께서도 마귀에게 지셨다면 그는 우리를 위한 구주의 자격이 없으셨을 것입니다. 범죄치 않는 의인만 구주의 자격을 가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삼 절 보시다. 마귀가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마귀는 세 가지의 시험을 하였는데 첫 번째는 떡 시험이었습니다. 이것은 먹는 문제에 관한 시험이었습니다. 먹는 문제는 사람이 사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먹기 위해 일합니다. 돈을 벌어야 사 먹을 수 있으니까 일하고 돈을 벌고 먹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벌어 첫째로 먹는 데 씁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먹는 것이 부족하여 고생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마귀는 이 기본적 문제를 가지고 시험하였던 것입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마귀의 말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개념은 돌로 떡을 만들 수 있는 신적 능력의 소유자라는 개념이라고 보입니다. 마귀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개념은 옳은 개념입니다. 그것은 사람의 아들이 사람이듯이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시라는 개념입니다. 예수께서는 돌로 떡을 만들 수 있는 신적 능력을 가진 자이십니다. 신약 성경의 증거대로 예수께는 신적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또 그가 사십 일 동안 음식을 먹지 않아 몹시 배가 고프셨으므로 그가 기적을 행하셔도 정당했으리라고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마귀의 제안을 거절하셨습니다. 사실 예수께서 행하신 기적들은 자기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들의 영혼의 구원과 육신적 유익을 위해서 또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부득이 행해진 것들이었습니다. 물론 그 기적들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증하였습니다. 사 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하기를 혹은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 아니라 아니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전통 본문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하고 비슷하죠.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마귀의 제안을 거절하신 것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심지어 자신의 권위로가 아니고 기록된 말씀의 권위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는 성경이 우리의 모든 문제, 특히 마귀의 시험에 대한 대답이 됨을 잘 증거하셨습니다. 기록되었으되, 기록된 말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발의 등이요, 우리 발의 등이요, 우리 길의 빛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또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이 마귀를 물리치는 성령의 검이다. 에베소 육 장 십칠 절 말씀. 성령의 검이다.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말씀을 사용해서 마귀를 물리쳐야 하겠습니다. 사람은 밥만 먹고 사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는 자입니다. 주의 말씀하신 대로 사람은 영혼과 육체의 결합체입니다. 사람은 살기 위해 음식을 먹으며 행복을 위해 먹지만 여전히 불행하고 음식을 많이 먹어도 여전히 불행하고 결국 늙고 병들고 죽는 존재입니다.
밥은 단지 몸을 위해 필요합니다. 밥은 사람의 죄 문제, 평안과 영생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사실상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의요, 평안이요, 생명이며 그 말씀을 어기는 것이 죄요, 불행이요, 죽음입니다. 오 절 보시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서, 전통 본문에 보면 높은 산으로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네 것이 되리라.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은 세상 권세와 영광의 시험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험에서 마귀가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고 한 말은 옳지 않습니다. 물론 성경은 마귀를 이 세상의 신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로 표현하였고 또 온 세상은 악한 자 곧 사탄 안에 처해 있다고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에는 말씀하였습니다. 또 이 세상의 권세와 부귀와 영광은 마귀가 사람들을 멸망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수단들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은 마귀의 손 안에 있는 것이 아니고 다 하나님의 주권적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만 홀로 세상의 주권자이십니다. 성경은 모든 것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했죠. 일원론입니다. 그 어려운 말로는 일원론. 하나님께로부터 다 나오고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만 있지. 마귀는 예수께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이것들이 다 내게 내 것이 되리라고 말하였습니다. 마귀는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을 미끼로 자신에게 절하라고 시험하였습니다. 이 수법은 그 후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사용하는 마귀의 수법입니다. 세상의 권세와 영광을 취하려는 자는 이 시험에 넘어져 하나님 대신 마귀를 섬기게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런즉 누구든지 <clears throat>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고 말했죠. 사람들은 세상의 권세와 영광을 얻기 위해 마귀에게 굴복하고 어느 정도 그것을 얻고 누리지만 그 누림은 일시적이고 곧 그것을 빼앗기고 맙니다. 팔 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전통사본에 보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경건의 순수성을 부패시키는 것보다 더 심각한 시험은 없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삶의 많은 부분에서 온화하고 유순함을 보여야 하지만 예배의 문제만큼은 분명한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하나님뿐입니다. 그 외에는 그 무엇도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구 절 보십시다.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하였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마귀의 세 번째 시험은 명예와 기적주의의 시험이었습니다. 마귀는 이번에 성경을 인용하면서 시험하였습니다. 이 시험은 종교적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즉 기적을 통해 종교적 인기와 명예를 얻으라는 암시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종교적 인기와 명예도 세상적인 것입니다. 바른 교훈과 삶을 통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명예를 얻는 것은 잘못이 아니겠지만 그것도 역시 이, 여전히 이 세상에 속한 것으로 별 의미와 가치는 없습니다. 사람의 욕심에서 나온 종교적 인기와 명예의 추구는 종족 기적, 종종 기적의 추구 혹은 과장된 기적 행위의 주장과 함께 나타나는데, 그런 것은 다 세상적인 것일 뿐입니다. 마귀는 이번에 성경을 두 절이나 인용하였으나 그것을 잘못 적용하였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히 여겨야 할 뿐 아니라 그것을 바르게 해석하고 바르게 적용해야 합니다. 성경을 잘못 해석하거나 그것을 잘못 적용하는 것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생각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큰 잘못입니다. 십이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말씀하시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성경을 인용하며 기적을 구하라고 한 마귀의 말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성경 다른 부분의 분명한 말씀에 반대됩니다. 우리는 기적을 구함으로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의 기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증하는 목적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들이 역사상 기적들을 통해 다 확증되었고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고 선한 삶을 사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기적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성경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기적주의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주께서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아브라함의 입을 통해 분명히 말씀하셨지요. 아브라함이 가로되 저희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가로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저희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가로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비유지요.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그 말은 성경 말씀으로 그가 회개하고 믿고 구원 얻지 않으면 죽은 자가 살아나서 말한다고 믿는 것이 아니다. 그런 말씀이에요. 은사주의자들, 신사도주의자들, 기적주의자들은, 신비주의자들은 기적이 일어나면 다 될 것처럼 말하죠. 예, 기적이 일어나면 혹해서 사람들이 많이 따라다니겠지만은 그것하고 중생하고는 별개의 문제다. 주님 자신이 부자와 나사로의 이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믿는 자는 복음으로 다 믿어요. 전도하면 믿고, 우리도 다 그렇게 믿었어요. 기독교 이천 년 역사는 기적의 역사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믿고 구원 얻은 역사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백 년의 역사도 기적의 역사가 아닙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하는 전도자들과 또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이렇게 교회가 번창한 것이지. 또 사도 바울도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그게 복음이죠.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할렐루야. 그것이 기독교입니다. 복음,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는 예, 거리끼게 보이는 십자가는 저주의 십자가인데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통해서 무엇을 하겠다는 것인가? 예, 이방인들이 보면 그 미련하게 보이는 좀 고상한 철학적인 논리를 가지지 않고 무슨 십자가에 죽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가, 그렇게 말할지 몰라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예, 예수 그리스도는 지혜와 능력이 되어서 예수님 믿고 구원 얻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오늘 기독교를 온 세계에 이렇게 불붙이시시 택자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저희들도 이 무지했던 땅, 유교, 불교, 샤머니즘으로 어두웠던 이 조선 땅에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와서 이렇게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주님 믿고 이 새벽에도 피곤하고 한숨 푹 잤으면 더 좋을 시간이지만은 그래도 새벽 예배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새벽 기도회가 있어서 조용히 나와 말씀을 조금 묵상하고 기도하는 복된 시간을 지킵니다. 십삼 절 기적주의는 바른 신앙사상이 아닙니다. 십삼 절 보십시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얼마 동안이라는 말은 마귀가 종종 우리를 시험할 것을 암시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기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우리는 성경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쳐야 한다. 성경으로 우리 주님께서 본을 보이셨습니다. 기록되었으되. 그러면 성경 말씀을 좀 많이 읽어 놓아야겠죠. 성경의 검을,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잘 갈아 놔야 돼. 날카롭게 갈아놔서 마귀가 시험하면 어? 성경 저거 무슨 책 몇 장 몇 절에 어긋나는 말씀이로구나. 금방 알아차리면 좋겠죠.
성경으로 말씀의 마귀의 시험을 성령의 검, 성경 말씀의 검을 사용하여 물리쳐야 한다. 둘째로 우리는 떡 시험을 이겨야 합니다. 우리는 먹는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다 알아요. 아세요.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필요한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말씀의 정로를 걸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지만은 말씀의 정로를 걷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가시덤불로 길을 막으실 수도 있겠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기억하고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경외하고 또 계명 순종하며 성경 교훈대로만 믿어요. 믿고 순종하며 살아야겠습니다. 셋째로 우리는 세상 권세와 영광을 마귀에게, 영광을 위해 마귀에게 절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마귀에게 절해서는 안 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칠 절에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세상 사랑과 하나님 사랑은 예, 서로 같이 갈 수 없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큰 소리로 아멘 할 수 있는 말씀이어야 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고 그 뜻만 행하기를 결심하고 살아야 돼. 그것이 신앙의 정로예요. 신앙생활의 정로예요. 넷째로 우리는 기적주의를 경계해야 합니다. 기적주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적을 믿지만은 기적만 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경건하고 도덕적인 삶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기적 체험이 아니고 기적을 행하는다고 떠들어대는 대단하게 자기를 과장하는 그런 사람들, 그 가치가 그런 사람들 별로 가치 있는 것이 아니고 기적을 체험했다고 떠들어대는 간증도 가치 있는 것이 아니고 바른 교리 사상을 가지고 바로 선한 삶을 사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삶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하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했으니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온 말씀대로 마지막에 주께서 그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른 삶입니다. 의를 행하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어떤 은사보다 중요한 것이라고, 중요한 것이 사랑이라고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사도입니다. 사도 바울은 많은 방언도 하고 기적을 행하는 사도, 능력을 받은 사도이지만은, 그러나 우리에게 교훈하기를 방언과 예언과 그 어떤 것보다 사랑이 중요하다. 사랑이 없으면 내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산을 옮길 만한 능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또 그는 에베소서에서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 선하고 의롭고 진실한 삶을 살아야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피차 복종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그 교훈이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한 다음에 나오는 교훈이에요. 그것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즉 샥샥 하고 막, 예, 뭐 찬바람이 나게 그렇게 사나운 얼굴에 빛이 비치는 그게 성령 충만이 아니고, 정말 성령 충만한 자는 예, 하나님을 찬송하고 피차 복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인격입니까? 예, 남을 굴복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겸손히 먼저 말을 건네고, 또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에게 복종하지 않는 아내들은 예, 예수님 잘 믿는 아내들이 아니고, 그 직분을 가졌다면 그 직분은 다 엉터리 직분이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 사랑할 줄 모르고 아내를 눈물 흘리게 하고 가슴 아프게 하는 남편들은 남편 다 사표내야 될 자들이고, 그렇게 가르쳤고, 또 우리의 삶이 영적인 전투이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에베소 육 장 내용이죠. 진실과 의와 화평과 믿음으로 살아야 할 것이다. 그런 교훈을 냈습니다. 성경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고 떡 시험을 이기고 세상 권세와 영광을 위해 마귀에게 절하지 말고 기적주의를 경계해야 할 것이다. 중요한 것은 말씀을 붙들고 믿고 순종하며 선한 삶을 사는, 아, 세월이 흐르니까 예수님의 형상이 이루어져서, 아이고 우리 합정동교회 보니까 작은 예수들이 많구만. 예, 여기 보니까 예수님 진실이 믿는 교회를 찾아보면 저 합정동에 가면 거기 교회 하나 있다고. 아, 그런 교회들이 땅에 많이 있으면 좋겠고, 합정동 가면 예수님 바로 알고 바로 믿고 바로 사는, 거기에 보면 참 신앙의 인격자들이 거기 좀 많이 모여 있더라고. 그런 말이, 그런 소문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주셔서 성경 말씀을 늘 주야로 묵상하는 가운데 마귀의 시험이 많은 세상에서 마귀의 시험을 성경으로 기록되었으되 성경으로 물리치게 하시고 떡 문제를 극복하게 하시고 세상 권세 영광을 그것이 헛된 줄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기적주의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예수님 바로 믿고 성경 믿고 또 좋은 사람들, 선한 사람들, 온유하고 겸손한 인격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